오늘은 훌치기 낚시 기초부터 모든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조끼는 기본적으로 있어야 돼요. 우리 핀커터가 있어야 되고, 대형 집게, 이 대형 집게는 바늘 뺄 때 파닥파닥 할 때 숭어 바늘이 워낙 커서 갖고 다니는 거고요. 조끼는 한 바다에서 나오면 조끼는 유용해요. 항상 구명 조끼도 괜찮은데, 그래서 수영 못 하시는 분들은 필히 착용하셔야 돼요. 집에서 아이스박스예요. 아이스박스인데 거기다가 아이스팩을 넣어 갖고 왔어요. 숭어를 잡으면 포를 떠서 넣어야 되니까 회는 싱싱하게 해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그죠? 이건 저의 훌치기 전용 가방입니다. 훌치기 전용 가방에 도마, 예, 칼, 그리고 어망, 이 소품 가방이에요. 여기는 바늘, 예, 바늘 채비 있죠. 그죠? 옆에는 봉돌 채비, 예, 봉돌이 있습니다. 이거는 예비 손잡이, 스페어 손잡이에요. 손잡이가 워낙 잘 나가기 때문에, 자, 구멍 봉돌이죠. 그죠? 가을 숭어는 워낙 빨리 깔아앉기 때문에 봄숭어 같은 경우는 35에서 40% 많이 쓰는데 가을 숭어는 45, 50% 많이 써요. 잘라서 라이터로 잘라서 비벼서 새끼줄처럼 꽈서 이렇게 묶어버리는 거죠. 그죠? 너펄거리지도 않고 하나가 되겠죠. 구멍으로 통과해서 빼면 돼요. 일반 철끈은 대여섯 번만 테트라포트에 때리면 끊어져 가지고 그냥 추 잃어버립니다. 김장비는 고기 뼈를 담기 위한 거죠. 그죠? 뼈가 워낙 크니까 또 질질 새고 이러니까 안 새게 하기 위해서 김장 비닐 갖고 다닙니다. 회칼은 여기 있죠. 그죠? 회칼은 하나 넣어 갖고 다니고요. 장갑은 면장갑을 쓰셔야 돼요. 낚시 장갑을 찌든 뭐 3M을 찌든 상관없어요. 근데 회를 떠야 되잖아. 자, 안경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 안경이 있고 두 개 다 편광 렌즈야. 일반 편광이 있고 고글형이 있어요. 일반 편광은 옆에서 보면 빛이 들어가요, 햇빛이. 그래서 일반 편광을 쓰게 되면 햇빛 가리개 모자를 써야 되고, 일반형 편광 렌즈를 끼게 되면 옆에 이 안경 알 옆으로 햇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햇빛 가리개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죠. 그죠? 이렇게 햇빛이. 이러기 때문에 햇빛 가리개를 한다 해도 햇빛이 들어와요. 그러면은 저의 시야 확보하는 데서 약간 거리감이 있어요. 그래서 햇빛 가리개를 하면 이렇게 불편한 점이 많아요. 많이 걸리적거리기도 하고, 고글 옆에 빛이 막아주는 차단해주는 고글형을 쓰게 되면 그 일반 모자를 쓰시면 돼요. 굳이 햇빛 가리개가 없어도 돼요. 고글형 선글라스를 쓰게 되면 옆에 보시면은 보세요.
여기에 햇빛을 다 막아주죠, 그죠? 그러니까 굳이 햇빛 가리개 모자를 안 써도 돼요. 그냥 일반 모자 쓰시면 돼요. 햇빛이 다 차단되잖아. 일반 모자를 쓰게 되면 편해요. 다음은 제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이죠. 안전. 네, 신발입니다. 신발. 이 테트라포트는 신발이 생명이에요. 제일 중요한 게 신발이라 봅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이제 판매되고 있는 신발 중에 예전에는 각양각색의 신발을 신었어요. 근데 지금은 훌치기꾼들의 95%가 캠프라인을 신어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회사하고 1도 뭐 연관이 없어요. 근데 제가 30년 넘게 낚시를 하면서 이것만 신어요. 슬립이 없어요. 이거는 진짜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캠프라인에 대해서 알아봤죠. 리치 엣지 기능이 왜 이리 좋은가를 알아보니 아, 자부심이 엄청나더라고, 회사가 이게. 그래서 지금 훌치기꾼들은 하여튼 95%가 이거 다 신어요. 제가 이 일대 훌치기는 제가 아시다시피 다 아는 사람들이고, 만나는 사람마다 전 그래요. 더 이상한 신발 신고 있으면 그 캠프라인 다 신어라. 제일 안 미끄럽다. 나중에 다 신고 깜짝 놀래요. 아, 진짜 안 미끄럽다고. 일단은 안전이 제일이잖아요. 그 테트라포트에 올랐으면 다 죽는 걸로 아는데 그거는 다 잘못 알고 계셔. 바다 가서 테트라포트 올랐으면 왜 테트라포트에 올라섰느냐, 왜 엄한 사람들 고생시키려고 하느냐, 이런 것도 있고, 산에 가면 왜 산에 가서 멋대로 산에 가서 그런 걸 하느냐, 강에 가서 불법 아니냐, 별 사람 다 있어요. 뭐 왜 그래 오지랖들이 넓은지 몰라. 그냥 보고 눈으로 즐기고 스킬을 배우라는 거지. 세상에 <laughs> 본인만 똑똑하나? 야, 대충 찍어가지고 그냥 막 들어대려 하는데 그러면 안 돼. 중요한 거는 본인 안전은 본인이 책임져야 돼요. 다른 사람 챙겨주지 않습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는 뭘까요? 셋째도 안전입니다. 자, 안전에 관한 이제 말씀을 여기까지 드리고 제 채비를 말씀드릴게요. 설악투죠, 그죠? 이건 뭐 우리나라 이제는 거의 한 90% 써요. 수축 고무를 감으면 여름에 땀이 날 때 솔직히 한 5마리에서 10마리 치우면 손바닥에 땀이 줄줄 흐르잖아요. 그 땀 났을 때 미끄럽지 않습니다. 55 봉돌, 견인줄 25cm, 10cm, 여기 우리가 추 묶는 고리, 그 다음에 하단에 나비바늘, 그죠? 올라서 이게 70cm예요. 65에 70cm. 제가 보통 저는 65에 70을 맞추거든요. 가장 이상적이더라고. 뭐 50도 해보고 이 3단 채비도 해보고 벨지도 해봤어. 예. 30년 동안 제가 뭘 안 해봤겠습니까? 가장 이상적인 채비가 65에서 70cm의 간격을 갖는 이 채비가 숭어한테는 완전히 아주 뭐 저승사자야, 저승사자. 이거는 자, 25에 30, 10, 65에 70 보였죠, 그죠? 자, 도래까지의 길이가 35cm에 40. 도래에다가 표시 테이핑을 하는 겁니다. 테이프를 표시를 여다가 다는 거예요. 도래에다가. 이게 바로 숭어채비입니다. 바늘은 무조건 굵은 바늘 쓰셔야 돼요. 봄숭어는 가는 바늘, 가을숭어는 굵은 바늘, 이거 아니에요. 무조건 굵은 바늘 쓰시면 후킹 능력이 훨씬 좋습니다. 그 대신에 비거리는 덜 나오겠죠, 그죠? 바늘 무게가 있으니까. 그런 걸 감안하시고 큰 차이 없습니다. 바늘을 직접 묶어 쓰시면 돼요. 집에서 직접 묶어서 본드, 이 강력 본드만 있으면 돼요. 순간 접착제만 있으면 집에서 묶어 쓰시면 됩니다. 묶음 채비를 사게 되면 비싸요. 한 몇천 원 달라 그래요. 우리가 한 세트에 몇천 원이니까 열 채비만 해도 몇만 원이 되겠죠, 그죠? 엄청나 비싸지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 나실 때 집에서 묶어 놓으시고 그 야외 고리 같은 데 있잖아요. 나뭇가지 같은 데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 이거 한 시간 다 말라요. 5.3대 1이에요. 가까이 숭어를 빨리 붙여야 하기 때문에 빨리 감길수록 좋아요. 펜릴은 단점이 빠꾸 할 수 있는 게 없어. 여기에 우리 똑딱이 있어서 제끼면 반대로 스프링 플레이 되는데 그런 기능이 없어요. 그게 좀 단점이야. 그래서 쓰는데 지장 없습니다. 그래서 끝에 줄을 너무 당겨놓으면 안 돼요. 자, 초리대 실 매듭 있죠? 초리대 실 매듭 보여드릴게요. 호사키라 하죠. 호사키 실. 제가 호사키 실 매듭을 하는 거하고 똑같이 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호사키라 하는 거고, 이건 호사키 채비가 아니에요. 먼저 썼던 거는 보통 다음번에 훌치기를 갈 때 한 50에서 1m를 잘라버립니다. 거기가 이제 테트라포드 쓸려서 먹었어요. 자, 한 번 여기까지 왔죠, 그죠? 넉넉하게 하세요. 넉넉하게 편해. 두 번, 그죠? 여기까지 왔죠, 그죠? 자, 두 번. 자, 이 라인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겠죠, 그죠? 이 뒤에 상관없어요. 뭐 어차피 전 잘라버릴 거니까. 자, 했으면 요 정도에서 잡아주고 라인 똑같잖아, 길이가. 잡아주고 여기서 팔자 매듭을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잡고 쭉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팔자 매듭 있죠, 여기 팔자 매듭 있잖아요, 이게. 어차피 도래가 라인을 한 개 거는 것보다 두 개 거는 게 힘을 엄청 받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커팅입니다. 커팅. 자, 클립을 풀고 이렇게 닫아 놓으면 돼요. 이거는 제가 클립에다 아예 그 표시를 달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끼워 놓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됐죠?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라인을 팔자 매듭 한 개 하는 것보다 두 개 하는 게 훨씬 튼튼하니까 두 개로 하는 게, 제 방식이 좀 또 이렇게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그 아까운 고기 딱 걸었는데 탁 터져봐. 와, 눈물 폭 쏟아지지. 눈물 나요, 진짜. 아, 진짜 나진 않고 그렇다는 얘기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죠? 애써서 딱 걸었는데 저번에 쓰던 그 벽을 때린 바늘이 바깥으로 휘었어요. 그래서 뺀 김에 레더맨으로 바늘을 펴주겠습니다. 펴졌어요. 이 바늘이 이렇게 녹이 슬었다 이러면 바로 바꿔주세요. 아까워하다 보면 고기 진짜 큰 거 잡으면 다 놓칩니다. 가이드 보호캡, 이건 항상 이제 하시니 좋아요. 예, 가이드 하나 깨지면 못 쓰니까 또 바꿔야 되고 시간 걸리잖아. 자, 이렇게 제 훌치기 채비를 마치겠습니다. 소개.